네, 안녕하세요. 영희네부엌입니다. 저 어릴 때는 봄에는 쭈꾸미가 맛있고 가을에는 낙지가 맛있다고 그러셨는데 가을이 이제 깊어가니까 낙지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낙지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낙지는 사오시면 이렇게 머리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낙지가 긴 다리가 4개 있고 짧은 다리가 4개 있는데 짧은 다리 그 사이로 가위를 넣어서 이렇게 머리 위쪽으로 쭉 잘라주세요. 그럼 잘라지거든요. 자르면 이 속에 이런 게 있어요. 이거 좀 잘 빼내주시고 낙지 머리에 내장을 좀 빼낼게요. 근데 이거 하실 때 잘못하면 먹물이 터져서 시커멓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먹물 터지지 않게 눈도 이렇게 좀 떼주시고. 낙지 3마리인데요. 소금 한 수저, 밀가루도 2수저 준비했는데 3마리밖에 안 돼서 한 수저 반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잘 섞이게 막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 낙지를 이렇게 씻는 이유는 이 빨판 사이에 까만 그 뻘 이런 게 들어있어서 그거 씻어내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네, 이제 물로 헹궈 보겠습니다. 낙지볶음 하려면 소스를 좀 만들어야 되는데요. 팬이 달궈지면 식용유를 한 큰술 반 정도 넣어주세요. 제일 먼저 파 다져 놓은 거, 그리고 양파 다져 놓은 거. 파, 양파를 넣은 다음에는 불을 아주 약한 불로 줄여주세요. 그래서 이걸 뭉근히 볶을 겁니다. 제가 낙지를 3마리 준비했는데 이거는 3마리 양념보다는 많아요. 남으면은 냉장고에 넣어놓고 오징어 볶음 해서 드셔도 되고 다른데 매운 양념 필요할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대파는 큰 대파 줄기, 하얀 줄기 하나고요. 양파는 중간검에 한 반 넣어도 되는데 제가 준비한 양파가 커서 저는 4분의 1만 넣었습니다. 막 형태가 뭉그러질 정도로 볶아졌잖아요. 한 제가 10분 정도 이렇게 약한 불에서 계속 한 것 같아요. 여기에 마늘 한 수저를 넣어주세요. 마늘은 끼가 없어서 탈까 봐서 미리 안 넣었어요. 양파하고 배하고 갈아서 쓰는 거예요. 고춧가루 3수저, 그리고 고추장을 한 큰술 정도. 이렇게 되면 이건 이제 국물이 좀 없거든요. 그럴 때 생강즙을 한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매실액 한 수저, 간장 2큰술, 고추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간장 한 2수저만 넣습니다. 타지 않게 약한 불에서 좀 오래 볶아주세요. 볶으면 볶을수록 고춧가루가 익어서 부드러운 맛이 날 거예요. 제일 마지막에 단맛을 주기 위해서 꿀을 한 수저 넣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스 자체는 별로 단맛이 없을 거예요. 나중에 볶을 때 단맛이 좀 부족하다 하면 그때 좀 추가해도 됩니다. 소스가 이제 다 볶아졌어요. 근데 제가 여기 참기름은 안 넣었거든요. 근데 참기름은 낙지볶음 할 때 마지막에 조금 넣으면 돼요. 손질해서 깨끗이 씻어온 낙지를 두꺼운 팬이 달궈지면은 물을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세요. 한 2스푼? 여기 낙지를 큰 것부터 먼저 넣어주세요. 이렇게 낙지를 익혀서 넣어야지 물이 안 나오고, 낙지 생걸 넣으면은 낙지볶음 할 때 물이 많이 나오거든요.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제 낙지 색깔이 좀 빨갛게 변했잖아요. 약간 불그스름하게. 이때 불을 끄고 청주를 한 수저 넣어주세요. 그러면 청주에 있는 그 알코올 성분이 날아가면서 낙지 그 비린 맛이 조금 없어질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꺼내주세요. 이렇게 해서 꺼낸 낙지를 이제 좀 잘라 보겠습니다. 머리는 이렇게 길이로 자르셔도 되고 세로로 자르셔도 되고 편하실 대로 자르세요. 짧은 다리 두 개는 절반 자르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통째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 너무 짧게 하니까 좀 보기에 그렇더라고요. 아까 소스 볶은 냄비 식용유 한 큰술하고 고추기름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 먼저 파를 넣고 볶겠습니다. 당근도 넣고 양파도 넣어주시고, 아까 소스 볶던 팬에다 하니까 약간 그 소스 색깔이 빨갛게 나오죠. 여기다 만들어 놓은 소스를 일단 조금씩 넣어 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짤까봐. 야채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이제 잘라놓은 낙지를 넣겠습니다. 청양고추 하나, 홍고추 반 개예요. 소스를 아까 만들어 놓은 거에 절반을 넣으면은 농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굴소스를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볶음 요리에는 굴소스가 들어가면 맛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그다음에 후추 조금, 마지막에 참기름 한 수저. 자, 이렇게 해서 낙지볶음을 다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 손녀가 9살인데 지난 1년 동안 성당에서 교리 공부를 해서 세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선물로 뭘 해줄까 했더니 낙지를 <laughs> 해달래요. 낙지 반찬을. 그래서 우리 손녀 생각하면서 만들어 봤습니다. 가을이 낙지철이라고 하니까 가을에 맛있는 낙지 한번 사서 낙지볶음 한번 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